베네수엘라의 철권 통치자 마두로 축출로 화려하게 집권 이 년 차를 맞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마두로 체포 다음 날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타깃 후보들을 줄줄이 쏟아냈습니다.
Colombia is very sick too. Mexico has to get there. That Cuba is ready to fall.
동맹의 땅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We need Greenland from a national security situation.
같은 날 바다 멀리 영국에는 미 군용기들이 줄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이 바로 당시 현장에서 포착된 모습인데요. 이들 군용기는 사흘 뒤 영국 인근 해역에서 벌어진 러시아 유조선 나포 작전에 투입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미 정부는 지난달부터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의 돈줄을 죄기 위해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몰래 수출하던 유조선들을 줄줄이 나포해왔는데 이번 러시아 유조선 나포 작전은 좀 더 특별하고 집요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 유조선을 무려 이 주 넘게 대서양을 가로질러 추적한 끝에 영국 인근 바다에서 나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영국군의 협조까지 얻어냈는데 작전 당일에는 평소 경유기지로 활용하던 영국 내 미군 기지에 특수부대용 헬기를 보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당시 페어퍼드 기지에서 포착된 미군의 브이 이십이 오스프리 헬기 모습입니다.
The deployment of Special Forces helicopters, though, is quite unusual. U S Air Force planes come over pretty much every day, multiple times a day, but most of the time they'll go to R A F Mildenhall. So using R A F Fairford indicated that something was happening.
미국이 그만큼 이번 작전에 공을 들였다는 건데 더욱 눈길을 끄는 건 나포 당시 인근에 러시아 군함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문제의 유조선은 수시로 국적을 바꾸며 제재 대상 국가의 원유를 몰래 내다 팔던 그림자 선단이지만 나포 시점에는 엄연히 러시아 국적이라 자칫하면 영국과 러시아까지 말려 들어가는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미 정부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행동에 나섰습니다.
Seizing tankers is a very costly measure. Of course, these military operations uh, have their own costs. Certainly a move bound to raise tensions with Russia and uh, risks escalation. But the Trump administration likely found that stepping back would show weakness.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군은 유조선 나포 영상들을 보란 듯이 공개하며 국토 방어를 위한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 유독 자주 쓰는 표현이 바로 서반구입니다. 서반구는 군사적으로 아메리카 대륙과 주변 섬들을 말하는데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나라들 모두가 이 서반구에 속합니다. 트럼프 정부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버젓이 이렇게 써놓을 정도로 서반구를 자신들이 지켜야 할 땅이라고 여깁니다. 더 나아가 그 안에서 나는 자원까지 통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독 집요했던 러시아 유조선 나포도 이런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우리 관할인 서반구에 속하고 여기서 나는 자원도 우리가 관리할 테니 러시아나 누가 됐든 손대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인식은 외교안보 정책의 핵심 방향을 담은 공식 문서에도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바로 국가안보전략 엔에스에스입니다. 지난달 초 공개된 이 서른세 쪽짜리 전략서에는 트럼프 정부의 거침없는 행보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전략서대로 착착 모든 일을 진행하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인데요. 전략서에 나온 대외 전략의 최우선 순위는 역시나 서반구입니다. 핵심 내용을 한 줄 한 줄 뜯어보면 트럼프 정부가 정권 초기부터 밀어붙인 강력한 이민 단속, 마두로 축출의 명분이었던 마약 카르텔 척결 등이 모두 녹아 있는데 이 모두가 서반구 국가들이 적대적인 외국 세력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며 미국의 핵심 이익이라고 버젓이 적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서반구는 미국이 잘 먹고 잘 사는데 매우 중요하니 다른 힘센 나라들이 넘보지 못하도록 잘 관리하겠다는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두고 중국이나 러시아가 갖지 못하게 해야 한다거나 중남미에서 중러와 가까운 좌파 정권을 압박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모두를 아우르는 키워드가 바로 트럼프식 먼로주의, 즉 돈로주의입니다. 전략서에도 먼로주의를 통해 서반구에서 미국의 우위를 회복할 것이라고 대놓고 쓰여 있습니다. 십구 세기 외세의 개입에 맞서 제임스 먼로 대통령이 주창한 미국식 고립주의가 트럼프 이 기 들어 서반구 패권을 앞세워 다시 부활한 셈인데 여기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자기 본토에 가까운 지역인 거고, 거기에 중국이나 러시아가 영향력 확대 나갔으니까 그게 불편한 거고, 경제 통상 부분에서 보면 안정적 공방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중남미가 핵심 원자재의 보고란 말이에요. 안정적 공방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까운 지역에서 끌어오는 게 중요하잖아요. 특히 이제 국내 정치로 보면 그 마가지싱들이 국제 문제에 개입하는 세계 경찰을 싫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먼 지역까지 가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부분에만 개입하는 부분, 이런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주목할 점은 이 서반구를 벗어나면 트럼프 대통령이 숙적 중국과 러시아에 한결 관대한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앞서 영국 해상에서 유조선 나포 때는 러시아와 충돌도 불사할 것처럼 보였지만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과정에서는 러시아의 입장을 수용하는 듯한 태도를 취해왔고 마두로 축출 후 중국을 향해서는 중국의 대만 공격은 중국 측이 결정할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를 두고 외교가에서는 트럼프 정부가 서반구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러시아와 중국의 세력권을 용인하면서 결국 미중러 삼강 체제를 인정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냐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서반구는 미국, 아시아는 중국, 유럽은 러시아의 세력권으로 나눠 서로의 영역은 가급적 서로 건들지 않는 걸 원하는 게 아니냐는 건데, 백악관 핵심 인사 역시 힘이 지배하는 세계가 왔다는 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기존 동맹 관계가 크게 훼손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움직임이 가장 극명하게 나타나는 곳이 바로 유럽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를 통해 칠십오 년 넘게 동맹관계를 유지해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 회원국인 덴마크의 그린란드를 탐내면서 나토 동맹체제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병합에 반대하며 집단행동에 나선 유럽 팔 개국을 향해서는 관세 카드까지 동원해 전방위 압박에 나섰는데요. 서반구에 꽂힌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 서반구 밖 동맹인 나토는 더 이상 최우선 순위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중국과 러시아에는 사실 나쁠 게 없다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미국의 거침없는 행보가 이들 국가에는 지역 패권을 위해서라면 국제법 정도는 무시해도 된다는 신호로 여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무력 행사에 대한 러시아와 중국의 미온적 반응이 이런 분석을 뒷받침합니다. 그렇다면 서반구 밖 또 다른 동맹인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가장 우려스러운 건 서반구 밖에서 힘을 빼는 듯한 미국의 행보가 북한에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불개입주의가 확산이 되어서 이게 한국에 영향을 미치면 상대적으로 한미 연합태세가 약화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는 오히려 북러 군사동맹의 결속력이 한미동맹보다 우위에 있을 수 있다라는 잘못된 판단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우리로서는 북한이 이런 그 오판을 하지 않도록 연합태세를 변함없이 가져가고 북러 관계를 이격시킬 수 있도록 우리 좀 주도적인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